애플비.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팔 도마뱀이라는 뜻을 가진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쥐라기 후기에 살았던 초식 공룡이에요. 몸 길이는 약 25m, 키는 16m, 몸무게는 80톤에 달하는 아주 거대한 공룡이었지요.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머리는 작았지만 콧구멍이 커서 후각이 아주 발달했을 것으로 여겨져요. 콧구멍은 축축한 피부로 덮여 있어 큰 몸집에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했을 거예요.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높은 나무에 나뭇잎을 먹고 살았어요. 티라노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폭군 도마뱀으로 불리는 티라노사우루스는 육식 공룡 중에서도 몸집이 큰 편이었어요. 길이가 15cm나 되는 크고 날카로운 이빨들로 쉽게 먹이를 자르거나 베어 먹었지요. 큰 몸집에 비해 앞다리는 매우 작아서 가까이 있는 물체를 잡는 것 말고는 별로 쓸모가 없었어요. 긴 꼬리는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지요. 재빨리 달려가 사냥하거나 먹이를 물고 씹는 데 사용하는 근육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는 훌륭한 육식 공룡이었어요. 안킬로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뻣뻣한 도마뱀으로 불리는 안킬로사우루스는 백악기 후기에 살았던 초식 공룡이에요. 공룡 중에 중간 정도 크기로 몸 길이는 약 6m 정도였지요. 뒷다리가 앞다리보다 길었고 등에는 뾰족한 뿔이 나 있었어요. 그리고 긴 꼬리의 끝에는 단단한 뼈로 된 망치가 달려 있었지요. 사나운 육식공룡이 공격하면 꼬리 끝에 망치를 휘둘러 육식공룡을 물리쳤어요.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두꺼운 머리를 가진 도마뱀으로 불리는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백악기 후기에 북아메리카에 살았던 초식 공룡이에요. 크기가 약 9m까지 자랐던 커다란 공룡으로 강한 뒷다리와 그에 비해 훨씬 작은 앞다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강한 이마로 박치기를 할 때는 머리와 등뼈를 일직선으로 쭉 뻗었는데 천적에게 더 강한 충격을 줄 수 있었어요. 이빨은 나뭇잎을 뜯어먹기 쉽게 발달되어 있었어요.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두꺼운 머리를 가진 도마뱀으로 불리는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백악기 후기에 북아메리카에 살았던 초식 공룡이에요. 크기가 약 9m까지 자랐던 커다란 공룡으로 강한 뒷다리와 그에 비해 훨씬 작은 앞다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강한 이마로 박치기를 할 때는 머리와 등뼈를 일직선으로 쭉 뻗었는데 천적에게 더 강한 충격을 줄 수 있었어요. 이빨은 나뭇잎을 뜯어먹기 쉽게 발달되어 있었어요. 프테라노돈은 어떤 공룡일까요? 프테라노돈은 날개가 아주 커서 양 날개를 펼쳤을 때의 몸 길이가 약 7.5m나 되었어요. 바닷가 절벽에서 살았고 물고기를 사냥하기 위해 굉장히 먼 바다까지 날아갔어요. 이빨은 없지만 물고기를 잡는 데는 별 어려움이 없었어요. 프테라노돈은 시력이 좋아서 물속의 물고기를 잘 낚아챌 수 있었지요. 파라사우롤로푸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오리 주둥이 공룡에 속하기 때문에 입은 오리처럼 넓적하고 입 안에는 작은 이빨이 많이 나 있어 나뭇잎을 씹어먹기 좋았어요. 몸 길이는 9m 정도였고 몸무게는 3톤에 달하는 커다란 공룡이었지만 성격은 온순했지요. 머리에는 길이가 2m나 되는 관이 달려 있었는데 관의 속은 비어있고 콧구멍까지 연결되어 있었어요. 아마 이 관으로 소리를 내어 천적을 위협하거나 공룡들끼리 신호를 주고받을 때 사용했을 거예요. 앞다리에는 물갈퀴가 있었지만 두 발을 이용해 땅 위에서 생활하면서 솔잎과 참나무 등의 잎을 먹고 살았어요. 트리케라톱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트리케라톱스는 공룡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무척 친숙한 공룡이에요. 뿔이 있는 공룡 중에서도 거대한 편에 속하며 몸 길이가 약 9m, 몸무게는 무려 12톤가량이나 되었지요. 트리케라톱스는 세 개의 뿔을 가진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얼굴에 세 개의 날카로운 뿔이 나 있는데 눈 위에 솟아있는 뿔의 길이가 약 1m나 되지요.
얼굴 뒤쪽에 방패 모양 주위에는 작은 뿔들이 울퉁불퉁 한 줄로 솟아 있어요. 트리케라톱스는 네 다리로 걸었는데 다리가 아주 튼튼해서 무거운 몸을 잘 지탱할 수 있었어요. 스테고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스테고란 등줄기를 따라 나 있는 판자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스테고사우루스는 판자 또는 지붕이 있는 도마뱀을 뜻하지요. 등에 있는 판자와 꼬리 끝에 있는 가시는 적이 공격해올 때 방어하기 위해 사용했을 거예요. 특히 등에 있는 판자는 몸을 보호하는 기능 외에도 체온이 높아졌을 때 열을 내보내는 데도 사용했어요. 스테고사우루스는 성격이 아주 온순했을 것으로 추정되고 숲속에서 살며 나뭇잎을 먹고 살았어요. 입은 딱딱하지만 이빨은 아주 작고 약했어요. 디메트로돈은 어떤 공룡일까요? 두 종류의 이빨이라는 뜻의 디메트로돈은 주둥이 앞쪽에는 굉장히 크고 날카로운 이빨이 나 있었고 양 옆쪽에는 작은 이빨이 나 있었어요. 먹이를 잡아 뜯어먹을 수 있는 날카롭고 튼튼한 이빨을 가진 디메트로돈은 재빨리 움직일 수도 있었기 때문에 주위에 살던 작은 동물이나 초식 공룡들에게는 아주 무서운 사냥꾼이었어요. 디메트로돈은 스피노사우루스와 비슷한 부채 모양의 돌기를 갖고 있었어요. 디메트로돈은 이 부채 모양의 돌기를 이용해 체온을 아주 훌륭하게 유지할 수 있었지요. 오비랍토르는 어떤 공룡일까요? 오비랍토르는 알도둑이라는 뜻이에요. 오비랍토르가 다른 공룡의 알과 함께 발견되어 다른 공룡의 알들을 훔쳐 먹었을 거라고 여겨졌어요. 하지만 그 알들은 나중에 오비랍토르의 알로 밝혀져 오비랍토르가 새처럼 자기 알을 품고 보호했다는 것이 알려졌지요. 앞다리에는 갈고리 같은 발가락이 3개 있어 물건을 움켜쥐기에 알맞았어요. 타조처럼 튼튼한 뒷다리가 있어 빨리 달릴 수 있었지요. 주로 작은 파충류나 포유류, 곤충 등을 먹었어요.
벨로키랍토르는 어떤 공룡일까요? 벨로키랍토르는 몸놀림도 재빠르고 머리도 아주 좋은 공룡이었을 거예요. 머리는 길쭉하고 이빨은 날카로웠지요. 벨로키랍토르는 무리를 지어 사냥했고 튼튼한 뒷다리로 사냥감을 향해 뛰어올라 뒷다리에 쇠고랑처럼 생긴 날카로운 발톱으로 찍어 공격했어요. 초식 공룡들이 무서워하는 아주 사나운 사냥꾼이었지요. 람포링쿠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람포링쿠스는 긴 머리와 커다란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몸 길이는 약 50cm로 크지는 않았지만 앞다리가 아주 튼튼하고 근육이 발달해 아주 힘차게 날갯짓을 하며 하늘을 날았을 거예요. 바닷가 절벽에 둥지를 틀고 알을 낳아 새끼를 길렀어요. 스피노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스피노사우루스의 이름은 가시도마뱀이라는 뜻이에요. 몸 길이는 약 12m 정도이며 등뼈의 일부가 높이 솟아 1.8m나 되는 부채 모양의 돌기가 있었지요. 이 돌기는 아마도 몸의 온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했을 거예요. 추운 날에는 돌기로 햇빛을 더 많이 받고 더운 날에는 꼬리로 돌기를 가려 햇볕을 적게 받으며 체온을 유지했지요. 스피노사우루스의 머리는 악어처럼 길쭉하고 날카로운 이빨이 나 있었어요. 악어처럼 물가에서 살면서 물고기를 잡아먹었을 거예요. 울트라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울트라사우루스는 아주 커다란 몸집 때문에 슈퍼사우루스라고도 불러요. 전체 몸 길이는 약 24m에서 42m, 몸무게는 30톤에서 50톤이나 되는 아주 커다란 공룡이지요. 생김새는 브라키오사우루스처럼 머리가 작고 목은 길고 튼튼한 근육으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기다란 목을 위로 쭉 뻗어 높은 나무에 나뭇잎을 먹었지요. 이빨이 촘촘하게 나 있어 나뭇잎을 씹기에 아주 좋았어요. 성격은 온순했고 무리를 지어 생활했답니다.
마이아사우라는 어떤 공룡일까요? 착한 어미 도마뱀이라는 뜻으로 둥지에 알을 낳고 새끼를 돌보았어요. 커다란 구멍을 파 둥지를 마련하고 그 둥지에 20개에서 25개 정도의 알을 낳았지요. 마이아사우라는 몸이 무겁기 때문에 알을 품지는 않고 알을 풀로 덮어 따뜻하게 해주었을 거예요. 성격은 온순했고 네 발로 걸었으며 꼬리는 길고 탄탄해 몸의 균형을 잘 잡아주었어요. 갈리미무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닭을 닮은 공룡이라는 뜻으로 털이 없는 타조처럼 생겼는데 아마 타조보다 빨리 달릴 수 있을 거라고 해요. 타조를 닮은 공룡 중에서는 가장 큰 공룡이었지요. 시력이 좋았고 빠른 속도로 달릴 때 꼬리가 몸의 균형을 잡아주었어요. 부리처럼 생긴 입에 이빨은 없었고 발가락은 마치 새처럼 생겼어요. 앞다리로는 물건을 집을 수 있었고 다른 공룡의 알이나 열매, 곤충 등을 먹고 살았어요. 에오랍토르는 어떤 공룡일까요? 에오랍토르는 새벽의 약탈자라는 뜻으로 붙여진 이름이에요. 이름에 걸맞게 성질이 매우 사나웠지요. 트라이아스기에 살았고 몸 길이는 30cm에서 1m 정도로 별로 크지 않았어요. 날씬한 몸과 튼튼한 뒷다리로 아주 빠르게 움직여 사냥을 했고 날카로운 이빨과 긴 발톱으로 먹잇감을 뜯어 먹었답니다. 딜로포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딜로포사우루스의 머리에는 달개 볏처럼 생긴 두 개의 볏이 있었어요. 이 볏은 달개 볏과 모양은 비슷하지만 뼈로 되어 있어 흔들거리거나 구부러지지는 않았지요. 앞다리는 아주 가늘고 짧았지만 뒷다리는 크고 튼튼해 두 다리만으로도 서 있을 수 있었어요. 딜로포사우루스는 주로 살아있는 동물보다는 죽은 동물을 찾아 먹었을 거라고 해요. 콤프소그나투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콤프소그나투스는 다른 공룡들과 달리 몸집이 아주 작은 편이에요. 오늘날의 닭과 비슷한 크기였어요. 몸이 아주 가벼웠고 튼튼한 뒷다리가 있어 더욱 빠르게 움직일 수 있었어요. 콤프소그나투스의 앞다리에는 발가락이 두 개 있어 갈고리처럼 먹이를 붙잡거나 집어올리기에 좋았어요.